Hi, 세력과 단타 스윙의 최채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상한가 종목에 대해 헤드 지지, 하프 지지, 페이스 지지, 무릎 지지, 풋 지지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을요, 어, 취합해 갖고 계속 눈, 이렇게 눈, 눈을 이렇게, 이렇게, 눈을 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떠, 크게, 어? 크게 뜨고 그 모니터 화면에 그 헤드 지지 이런 거를 집어넣으라고. 어? 알았어? 음, 그렇게 해야 돼. 딱 보면 알아야 돼. 진짜 계속 보면은 딱 보면 알아야 돼. 어디 헤드 지지? 음, 어렵지 않아. 매일 봐 그냥. 어, 지금 동영상 뭐 하, 하, 하나밖에 못 봤다 그러는데 하나라도 보는 게 어디야. 끈을 놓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길 수 있어. 그죠? 포기하지 않는데 뭐 어떻게. 우리는 멈추지 않고. 그지? 형 지금 이백 개 넘었다? 동영상? 그지? 음, 빨리 따라와. 그렇기 위해서 뭐다? 음, 이 배속, 일 점 오 배속, 어, 막 돌려봐. 어, 그러면은 귀가 트이고 눈이 트이고 막 이래. 그러면 형처럼 되는 거야. 알았지? 어, 내가 여러분들의 아이콘이 되고 싶다니까. 야, 깡통 나보다 많이 찬 사람 있어? 없지? 어, 지금 나 그 깡통 하나씩 다, 어, 수거하고 있어 지금. 그걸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잖아 지금. 음, 계좌도 오픈했고, 어, 산증이냐. 여러분들이 했던 거 나 두세 번씩 다 해봤던 사람이야. 알았지? 음, follow me, follow me. 자, 보십시다. 서암기계 공업이에요. 자, 상한가 나왔지? 음, 상한가 나왔어요. 요거는 뭐냐면 여기가 하프잖아. 여기가 하프. 그지? 하프 지지대 안 돼. 안 된다고 깼다고. 그럼 우리한테 뭐가 있어? 음, 무릎 지지 있잖아. 니지지. 어, 니지지에 딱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쭉 갔다가, 음, 하나, 둘, 셋, 뭐 이렇게 지지하잖아. 그리고 여기를 봐봐. 밑에 봐봐. 에이, 표시해 놓을까? 여기, 여기, 여기. 자, 세 개 보자. 어때? 일 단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꽝이요. 꽝인 거요. 어, 얘는 지금 희망이 없는 거요. 계속 자고 있잖아, 얘 지금. 그지? 자고 있는 거야. 얘는 일 단, 오케이. 이 단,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 대가를 치러야지. 포상휴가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우리가 이 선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 깡총, 빵. 맞아?
맞아, 틀려. 음, 억진데요, 형. 억지라도 할 수 없어. 어찌됐건 우리는 여기서 매수를, 어? 여기는 못해도 여기, 여기, 이날도 못해도 여기, 아니면은 따라가서 여기. 그러면 뭐야? 우리가 이거 구 퍼센트 뭐 몇 프로 먹는 거 아니야. <coughs> 일단 수익, 수익을 내면 장땡인 거야. 접근법이 좋잖아. 그지? 장대 양봉 나오고 무릎에서 지지할 때 사갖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어? 음, 수, 얘 연예인 만나고 왔구나. 그지? 연예인 만나고 다시 재도전. 근데 얘 보면은 지금 시작이구나, 얘. 그지? 여기서 리모컨 쐈어, 얘가. 키가 맞잖아, 그지? 얼추. 음, 월봉 볼까? 음, 야, 얘 뭐니? 땅땅빵, 땅땅땅빵. 오, 얘 뭐, 야, 얘 리모컨 쏘겠는데? 자, 볼까? 음, 여기서 찬물에서 나왔어. 그리고 따뜻한 물로 갈아타고, 음, 여기를 올라탔네. 올라타고 이 가격이 뭐니? 종가가 사사구공. 요거 안 깼으면 좋겠다. 그지? 삥끄삥끄는 상승이니까. 그리고서 여기 누구야? 연예인 내려오면은 얘 만나면은 딸기 때리니까 여기서 매도하면 돼. 그지? 여기 보면은 우리가 고무적인 게 뭐냐면 항상 우리가 벌 때 여기 봐봐. 얘 주파수 쏠 수 있을까? 맞잖아. 여기 주파수 들어왔잖아. 그럼 아다리 맞으면 얘 주파수 쏜다니까? 근데 가기 전에 여기까지 키를 맞추려고 그러는데 누가 있어? 어? 연예인이 있잖아. 그 여기서 인사하고 그냥 빠진다고. 꺼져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 여 이쯤에서 매도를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그지? 음. 자, 그걸 설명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게 그 하프 말고 무릎 지지를 갖다가 그거를 좀 공부하려고 했었던 거야. 그지? 다른 종목과 음, 아이로보틱 봐봐봐. 자, 상한가가 나와서. 근데 형님이 이때 출연을 하셨구나. 어, 그러면서 여기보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랬네. 개미 한번 털고. 그리고서 자기가 온 가격보다 높게 해야지. 여기서 팔면은 짱구지. 어, 높게 해갖고 팔아야지 득이 되지. 그지? 그래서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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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세 번 해서 나왔네. 여기서 있잖아, 블랙선을 안 끼려고 그냥 노력하잖아. 그지? 여기도 안 깼어. 여기 깼다가 다시 올려놨잖아. 그지? 양봉 양봉. 그러면 뭐야? 야, 그러면 블랙선을 깨지 않는다는 그 의지를 보면 얘는 뭐야? 상방이 하방이야? 상방이지. 상방으로 보면 그냥 어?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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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거 생각하고서 신바트 계속 사는 거야. 야, 키가 누가 커? 누가 크냐고? 체리가 커? 치치가 크잖아. 그리고 삥끄 있네. 뭐야? 삥끄 삥끄는 뭐야? 상승. 삥끄 삥끄는 뭐야? 상승. 여기서 얘 눈치 까야지. 그지? 음, 삥끄 삥끄는 상승의 기운이 있다.
자, 주봉. 어, 연예인 좀 만나러 가야 되는데, 그지? 못 만났네? 만나고 와야 되는데. 아유, 뭐대 이거는. 음, 자, 이거 좀 설명해 줄게. 월봉에서는 완장면이 짱이야. 블랙선 넘버 투야. 얘가 넘버 원이라고. 얘한테 잘 보여야지 형님 소리 들어. 얘 밑에 있잖아. 그러면 뭐다? 엎드려 뻗쳐야. 보여줄까? 자, 봐봐. 얘가 완장 쳤다? 봐. 뚫기가 어렵다고. 얘 엄청 힘 세거든. 뚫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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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었지? 엎드려 뻗쳐. 다시 한번 도전할게요. 얘가 이제 완장 탔어. 뚫다가 뚫다가 안 되지? 엎드려 뻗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는 월봉에서는 이 가격을 알아야 돼. 어? 그래야지 얘가 지보다 위에 있으면 형님 대우를 해주니까. 그지? 여기 봐봐. 딱 해서 이거 봐. 올라갔잖아. 그럼 형님이야. 오늘부터 형님이 된 거야. 그지? 죽으나 사나 뭐야? 이 선을 깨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여기 딱 내려오니까 뭐야? 엎드려 뻗쳐 이러려고 그러는데 이제 다시 올라간 거야. 그럼 순식간에 형님이 된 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또 뭐야? 얘가 선을 또 걷잖아. 완장을 쳤잖아. 그럼 이 가격이 얼마니? 만, 아, 천칠백삼십 원. 요걸 깨면은 얘는 또 졸지에 뭐야? 엎드려 뻗쳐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럴 때 우리가 장대 그, 어, 여기서 보면은 이걸 합체하면 장대 양봉이잖아. 그럼 뭐야? 하나로 보고 블랙선을 기준으로 깡총 빵인데 얘는 뭐야? 여기서 연장선 이거 있잖아. 얘, 얘 완장선 그걸로 깡총하고 빵 터진 거라고 볼 수 있지. 죽으나 사나 이 가격 깨면 돼? 안 돼? 안 돼. 깨면 엎드려 뻗쳐야. 그지? 자, 요, 아, 요걸 설명한 게 아니라 요걸 설명하는 거야. 요거 지금 어? 하프, 하프, 어? 하프를 깨면은 이거 하프 지지니까 요거를 눈치 까고 올라탔을 때 매수해 갖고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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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걸 먹자는 거지. 그지? 음. 자, 또 하나는 새우젓, 새우젓이 아니라 엔젯인가 있어. 자, 이것도 봐봐. 상한가 나왔지. 그리고 뭐야? 깡총 빵. 그지? 그걸 먹자는 거야 우리는. 지금 이게 하프야. 이게 하프 지지라고. 하프가 뭐예요? 아니 이 몸통의 절반 배, 어? 배를 안 깼잖아. 그지? 그리고 블랙선을 안 깼잖아. 그건 뭐야? 여기를 깨면은 난 여기에 종가 들어가. 어, 이날 그냥 열 번 사는 거야. 그냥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뭐 백만 원, 백만 원 막 사는 거야. 그리고서 어떻게? 블랙선 깼어. 그러면 하루 나도, 나도 왜 그 다음날 다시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근데 안, 그런 일이 없어. 그럼 뭐야? 전고점 맞짱 뜨는 거야. 그럼 형 오 퍼센트만 먹으면 되는데 이십칠 퍼센트네. 형 기절한다? 음, 기절한다. 그지? 이런 식으로 먹자는 거야. 야, 이천오백 개 해서 이런 걸 먹어야지. 왜 뭐 쓸데없는 거, 그 거래량도 없고, 뭐 잡주 같은 거 잡고, 물렸어요. 눈물 흘리고, 한강 갈까?
아이, 그런 거 왜 그렇게 하냐고. 야, 주식의 꽃은 있잖아, 아우야. 상한가야, 상한가. 상한가에서 먹을 게 요리 먹고 조리 먹고 돌려 먹고 먹을 게 엄청 많다니까. 그치? 그래서 형이 지금 계속 강조하잖아. 헤드 지지, 요거에 <coughs> 페이스 지지, 하프 지지, 니지지, 발밑에서 하는 풋지지. 야, 먹을 게 씨 널렸다 널렸어. 그지? 그래서 형이 지금 이거 뽑아갖고 계속 돌리고 있어. 지금 저 업로드가 하나 안 돼갖고 지금 몇 번을 지금 고생하고는 있지만 이거를 돌려보라고. 알았지? 또 있어. 자, 봐봐. 자, 이날 또 형님이 들어오셨네. 아이고, 야, 형님이 들어오면 이렇게 역사를 쓴다니까. 그래서 너 이 선 있잖아. 의미 있는 선. 어? 이거 하나만 알아도 이런 거 들어가는 거야. 그냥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어? 형이 이거 다 알려주지 않니? 어? 그지? 음. 자, 여기 보자. 이거는 뭐니? 의미 있는 선인데? 일단은 다 꺼지라고 그러자. 정신사나워. 그지? 꺼져. 꺼지고 우리가 뭐다? 음, 이렇게. 자, 이거 자동으로 이렇게 하프가 돼. 자, 그러면 봐봐. 여기를 깨지 않아야 돼. 안 깼지? 안 깨면 여기서부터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조금 높게 사면 어떠니? 우리가 전고점에 매도할 건데. 그지? 형은 오 퍼센트만 먹어도 thank you라 그랬어. 그지? 내 봐봐. 깡총. 빵 나왔어, 안 나왔어? 야, 이것만 해도 십이 퍼센트고 이것만 해도 십이 퍼센트야 거의. 그지? 그러면 된 거야. 단타 스윙 이틀, 이, 삼 일 만에. 그지? 깡총 빵. 그게 마음에 안 들면 깡총 깡총 빵. 응? 야, 이건 돌려먹기도 좋겠다. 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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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러니까 상한가에서는 아무 데서나 잡아도 일, 이 퍼센트는, 일, 이 퍼센트가 뭐니? 지금 이게 몇 프로야? 십일 퍼센트. 이게 몇 프로야? 구 퍼센트. 이게 몇 프로야? 십 퍼센트. 야, 이래저래 먹는 게 여기야. 그러니까 이천오백 개 중에서 제발 플리즈. 어? 잡주 같은 거 잡아갖고 고생하지 말고. 이미 터져 있잖아. 나 상한가야. 검증된 거야. 답을 알려주잖아. 그럼 거기서 주워 먹는 거야 우리는. 알았지? 그래서 형이 열일제치고 지금 상한가 그냥 눈에 빠지도록 지금 강의를 하고 있어. 왜? 너무 고마워서. 뭐가 고맙냐고? 볼래? 우리 아우들이 열심히 해줘갖고 엉아가 다섯 명으로 시작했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지금 사백 명 돌파하고 코앞에 있어. 음, 우리 채취 가족들한테 내가 엄청 고맙지. 그러니까 형이 아파도, 어? 병원에 가서 그냥 저기 하고 와서 또 강의하는 거야. 왜? 너무 고마우니까. 그지? 여하튼간에 요거 이해하셨죠? 어, 깡총, 빵, 깡총, 깡총, 빵 뭐 이렇게 해갖고 음, 튀겨 먹는 거야. 우리가. 그지? 음. 또 하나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 나노. 음, 자 봅시다. 이거 저번에 공, 공부했던 거야. 여기 이제 다섯 번째가 뭐야? 아, 풋지지가 들어가는 거지. 자, 요거, 아유, 됐어. 꺼져. 자, 봐봐. 여기 보면은 상한가 쳤지? 이걸 중간에, 음? 중간에 이걸 거보라고. 여기 자동으로 된다니까, 이렇게. 그지? 음, 넌 좀 꺼질까? 음, 이건 뭐야? 아, 여기 멀대 아저씨 여기까지 왔다는 거. 저 아저씨는 장소는 잘, 약속 장소에 잘 나와. 시간 개념이 없어서 그렇지. 알지? 자, 상한가 때렸어. 음봉 때렸지. 얘가 왜 음봉 때렸는지 알아? 양봉 때릴 수도 있었지만 우체부 아저씨가 안 오는 거야. 안 오니까 씨, 교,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냥 와리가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잠시 기다려. 그래서 이제 온 거야. 그냥 가래요. 그래서 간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우리가 이 우체부 아저씨를 무시하면 안 돼. 얘네는 우체부 아저씨 없으면 멀리 못 가. 교신이 돼야지 간다고. 교신이 돼야 가든 말든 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지? 음. 근데 너 좀 꺼질래? 어, 거기 왜 꺼져 있니? 자, 그래서 여기 뭐야? 하프지지. 그지? 땅 떨어졌어. 땅 떨어졌는데 뭐야? 우체부 아저씨가 딱 나타난 거야. 고! 그러니까 그냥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사는 거야. 형, 이제 형은 달고 달았잖아. 그냥 사는 거야. 사고서 이거 깨잖아. 던지는 거야. 응? 던지는 거야. 그지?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버텨라. 야, 그 정도 겁, 그 정도 각오도 안 하고 일, 이 퍼센트 손절 뭐 이런 것도 안 하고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먹으려고 그래? 그러면 야, 그 양심이 없는 거야. 어? 수수료 낼 정도로 일, 이 퍼센트는 내가 까질, 어? 까지더라도 내 십 퍼센트 먹으면 들어간다. 이런 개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음. 자, 요렇게 된 거야. 아, 그게 아까 저긴가 보다. 요렇게 됐지? 그래서 이거 깡총 빵 이걸 먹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서 여기서 뭐야? 요 헤드 있잖아, 헤드. 어? 요거 요 머리 있잖아. 요걸 딱 긋는 거야. 자, 깼어? 깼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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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깬 거 아니에요? 아이씨, 종가 기준이잖아. 얘 여기서 냄새 맡아야지. 자, 체리 어때? 준비됐냐? 예, 잘 거예요. 너는 공부할 거야. 그럼 씨, 보상금 줘야 될 거 아니야. 장학금 줘야 될 거 아니야. 그 올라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이 와중에도 헤드 지지를 chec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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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ing. 야, 이 정도 되면은 눈치 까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신받다 천만 원, 천만 원 아니면 하루 종일 그냥, 어? 때려 넣는 거야. 그냥 계속 그냥 때려 넣는 거야. 어? 백만 원, 오백만 원, 이백만 원 그냥 막 해갖고 때려 넣는 거야.
요 정도에서도 눈치 못 챘다면 여기서 눈치챌 수 있잖아. <coughs> 야, 여기 갭 있잖아 또. 갭 있으면 뭐야? 자폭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자폭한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여기 뭐야? 열리라고 있잖아. 좀 더 가야 되지. 그지? 음, 주봉을 보니까 야, 이, 여, 야, 난리 브루스네. 기를 쓰고 있네. 한번 볼까? 음, 주봉. 야, 연예인 만났네. 꺼자 그러니까 꺼진 거구만. 그지? 음, 조금 더 갔으면 좋겠다. 그지? 월봉입니다. 아, 시, 야, 이거 역사가 짧구나. 음, 야, 이제 얍사해졌어. 어? 물이 조금 날씬해졌어. 그지? 이 종가가 얼마니? 칠천백오십 원. 요거 안 깨면 좋겠다. 그지? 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치형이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만 투자 판단 책임은 본인에 있습니다. 그래, 알았어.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계속 돌리고는 있는데요. 상한가 종목으로. 음, 빨리 따라와. 알았지? 어, 형은 그냥 멈추지 않아. 형은 직장이 없잖아요. 아이, 진짜 그러기야. 에이씨. 직장 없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 형이. 음, 약을 조금 먹었거든? 계속 먹으면 이제 기침도 덜하고 형 컨디션 이제 up 된다, up. 그지? 음, 음. 형이 또 열심히 하잖아. 그지? 누가 이거 댓글 다 올려주는 거 일일이 다 하니? 여태까지 빠진 게 거의 없다. 그지? 형 이런 사람이야. 멀리 갈 때 같이 가면 즐겁지 아니한가. 수익을 같이 내면 더 기쁘지 아니한가. 형 맨날 그렇게 얘기하잖아. 어, 형 수익 내는데 우리 아우들도 같이 내야지. 그 이상한 잡주 같은 거 만져갖고 뭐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이러지 말고. 그지? 예. 요리 보고 조리 보고 돌려보고, 어, 상한가는 먹을 게 많아. 이왕이면 여기를 건들자 이거지. 그지? 형 저 지금 어, 열 종목 있는데요. 아유 빨리빨리. 응, 응, 빨리빨리 좀 이렇게 수익 날 때마다 챙겨갖고 현금화해서 어, 한 놈만 패. 여러 개 패면 안 돼요? 아이, 할 말이 없다 형. 형이. 그지? 음, 왜냐면 여러 개 하면은 저놈이 수익 낸 거 이놈이 까먹고 그래갖고 어, 합은 제로야. <laughs> 그지? 음. 자, 여하튼 간에 저는 여러분과 끝까지 같이 하려고 하니깐요. 여러분들 우리 가족이잖아. 그지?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저도 힘이 듭니다. 음, 새로 오신 분들 있잖아요. 어, 최근 영상에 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때려주시고, 궁금한 종목 아니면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 분석하고 싶으면 거기다 올려주세요. 순차적으로 제가 어, 뻐꾸기 한번 제대로 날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